한가한 주말이면 낚시하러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막상 낚시터에 가보면 여기저기 쓰레기가 널려 있는 곳이 많습니다. 경기도가 이런 낚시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대대적인 정비에 나섰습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여기저기 쓰레기가 버려져 있는 낚시터. 쓰레기가 강물에 휩쓸려 떠내려가면서 물고기들의 생존마저 위협합니다. 부유 쓰레기를 처리하는 부유물질 수집기. 부유물질 수집기는 사람의 힘으로 직접 수거하기 힘든 부유 쓰레기를 최대 2.1톤까지 수거 처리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이 부유 쓰레기를 처리하는 부유물질 수집기입니다. 이 부유물질 수집기는 떠다니는 쓰레기를 유도 파이프를 통해서 처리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고여있는 낚시터의 물을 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태양광 물순환기. 물순환기는 조류 성장 억제와 수질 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장치입니다.
태양광을 이용한 녹조방지 물순환 장치는 물의 순환과 또 산소 공급을 통해서 녹조를 제거 또 방지하며 수질을 개선하는 수질 개선 장치입니다.
경기도가 2011년부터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낚시터 환경 개선 사업. 이에 경기도는 전국 최초로 환경 개선 장치인 부유물질 수집기와 태양광 물순환기를 세 곳에 설치하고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낚시터 환경개선 사업의 목적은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하고 낚시를 통해서 그 어업인들, 내수면인들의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도내 낚시터의 환경 개선을 위해 오는 12월까지 시범 운영 기간을 운영하고 이후 시설물 설치 효과 검증 절차를 거쳐 도내 전역으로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뉴스플러스 이현진입니다.